이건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한편 이런 기회에 그동안에 못 가지시거나 아니면 좀 더 다른 의미 있는 것들을 이제 공유를 했으면 하는 생각에 오늘 좀 챙겨왔습니다. 최봉익 쌤이 1945년생이시라고 했는데 그 사이에 어떻게 사시거나 하는 내용들을 가끔가끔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초등학교 교사도 하시고 신협에 근무하시고 그러다 IMF 때 이제 일찍 그만두시고 마을공동체 일하시면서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리고서 이제 최봉익 쌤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사실은 개인적으로 판화도 하시고 하셨는데, 이렇게 다작을 하시거나 마을 공동체하고 연관지어서 그 판화의 메시지를 얻기 시작하신 것이 한 2000년대 중반 정도에 저희하고 같이 푸른길 주변에 답사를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답사 모임을 만들죠. 2007년부터 있다라고 하는 답사 모임을 만드는데, 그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이어지면서 그때마다 이제 판화를 만들어 오셔가지고 저희가 답사하는 장소, 답사하는 내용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의미를 담아가지고 그거를 이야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마지막에 그날 답사를 이제 기획하거나 안내한 길잡이한테 적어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모아놓은 그 판화가 저기 붙어져 있는 거에 한 네다섯 배 이렇게 많고, 그래서 오늘 좀 나눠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제가 너무 많이 보관하고 있어봐요. 사실 저는 그 액자를 하나도 안 했어요. 하나 했는데 액자를 하면 그 안에 들어가서 나중에 괜히 스스로 굉장히 다작을 하셔가지고 사실은 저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거를 이게 에코백 같은 데다가 들고 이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게 당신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서 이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보면 사실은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요. 네. 저희는 그냥 받아갖고 좋으니까 받아가지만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책도 나와 있는데요. 창업 육십경이라고 하는 책인데, 이거는 이제 화첩에다가
네, 매주 한 번씩 해요. 매주 목요일 날. 매주 한 번씩 한다는 게 올 1월부터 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1년이 52주니까 40번 넘게 한 거죠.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한 달 정도 빼고 한 4번 정도 빼고 상당히 길게 했는데 아직도 반 정도밖에 못했어요. 너무 양이 많더라고.
그런데 저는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회장님이 책 내기 전에 야, 저 하잖아, 너 이렇게 감수 한번 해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비슷하게 하셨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저는 못 들었어요. 왜? 이해를 못 했어요. 아니, 너무 추상적이라고 저는 느꼈던 거예요. 이걸 보는 사람이 일단 마을 활동을 1년 차와 10년 차와 그 다음에 전문적인 식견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데 너무 짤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추상적이기 때문에 해석하는 내용이 다 틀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뭔가 멘트를 한다는 것도 어려운 일이겠다. 그래서 저는 안 했어요. 안 했죠. 이런 거에 대한 그 부채의식이 좀 있어가지고 상황유식경 공부를 좀 다시 시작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기회가 되면 그런 공부를 또 부족합니다만은 계속 할 수 있으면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갖고 가는 것도 필요하고 내 표현, 언어, 내 경험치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야 되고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김동관 부장님하고 이제 숫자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소망이라고 한다면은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자세히 잘 모르고 친분도 없고 이렇게 항상 그냥 아 저희 마을에 계신 어르신구나, 참 훌륭한 분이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다가 비보를 듣고 네, 제가 이제 그 추모전에도 갔었는데 마을에 이제 저희 마을에 훌륭하신 어른 한 분 안 계신 게 참 슬픈 일이긴 한데 그 선생님의 남기신 이제 이런 업적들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잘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
네, 오셨을까요? 뭐 해서 김영주.
가기 전에 남구 방림이동에서 좀 오랫동안 92년부터 어울림 공부방이라는 걸 만들면서 아이들과 같이 즐겁게 생활했었고요. 방림동에서 본의 아니게 좀 마을 분들에게 <laughs> 상처받은 게 있어서 저희가 많은 고민을 했었고 또 그 과정 중에 학운동에 가게 될 계기가 좀 만들어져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최봉익 선생님과 직접 공부를 받은 적은 없는데.
근데 이 작품 하나하나마다 지금 저는 선생님이 교육자로서 마지막 가신 그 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을 공동체 교육을 하거나 할 때 이 교재를 쓰신 거예요. 교재, 세상에 정말 하나밖에 없는 교재를 만들어서 마을 교육 공동체 교육을 할 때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특별히 사회를 잘 보는 건 아닌데 전라도 오늘 눈물이 많이 나네요. 힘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했는데 시간은 제한되어 있고 그래서 다는 못 들어볼 것 같은데요. 몇 분 소개도 좀 듣고 또 한 가지는 방금 전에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도 좋고 또 아니면은 이런 회고전 개념으로 해서 뭐 향후에도 어떻게 가겠지만 어떻게 좀 발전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본인의 생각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마을도 이렇게 거기서 잘 살고 있구나라는 걸 좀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원동력으로 선생님이 저는 기억이 돼요. 그래서 항상 나중에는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힘들었는데 고생했다고 이쁘다 이쁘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종일 앉아서 그림만 그리시고 연구하시고 지나가면서 진짜 저런 작은 것도 막 주는 이유가 강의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이걸 활용할 수 있을까? 아버지가 나갔다 들어오면 뭐 이상한 걸 막 들고 와요. 쓰레기 같은 거. 아, 집에 무슨 쓰레기가 이렇게 점점 늘고 있다. 너무 싫다. <laughs> 다 저도 이해는 하고 있었죠. 근데 그걸 가지고 막 연구를 하세요. 그래서 그게 작품이 되는 것도 저도 신기하고 저희 아버지지만 참 대단한 분이시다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막 그걸 저희 집에서 막 설교를 하셨어요. 저한테도 친구 어머니한테도 하시고.